덤벨 컬은 아직도 이게 각도가 별로 안 좋아. 딱 여기 딱 잡아서 안쪽이잖아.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약간 이런 느낌이야.
시정하겠습니다.
이렇게.
알겠습니다.
네, 덤벨 수평을 만들어봐. 다섯, 앞으로 모이지 말고 측면으로. 여섯, 일곱,
나 일곱, 나 여덟, 오케이. 나 아홉, 나 열.
둘, 셋, 넷. 상황은 나오네. 다섯, 여기 분리를 딱 시키라고. 다섯, 일곱, 이미지를 항상. 선배들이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면은, 야, 너는 여기 나와야 될 혈관이 왜 일로 다 들어갔냐 그래.
이건 미쳤다 진짜. 와, 대표님 팔이 진짜 미쳤습니다. 근데 이 꿀팁이 뭐냐? 그냥 대충 해라. 그냥 대충 해도 좋아졌다. <laughs> 자, 넷, 다섯, 오케이, 여섯.
이렇게 해도 돼.
이렇게 하랍니다.
바로 먹잖아 그냥.
아이고.
와.
<laughs>
어떻게 해도 그냥 뭐.